자꾸 재촉하지 마. 어, 터질 것만 같아. 아직 끝이 아니야. 난 널 믿지 않아.
아, 나 이거 가수는 알아요.
너와 내가 다르다는 걸 왜 받아들이지 못해?
가수는 아는데 제목이 뭐였지?
내가 너를 그냥 내버려 두듯이 그 무엇도 강요할 순 없어.
어우, 대박이다 근데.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우.
가사 다 아는데 뭐지?
제목. 진호. 채령 빅마마.
오십 퍼센트 정답.
집착 빅마마.
어? 오십 퍼센트 정답. 신.
버블 시스터즈. 버블 시스터즈.
제로 실패.
아, 집착 이런 거였는데?
자, 타임 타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내가 일부러 다른 가수 알려줬는데 그거 얘기했어. 가수는 아는데 제목이 뭐였지?
내가 너를 그냥 내버려 두듯이 그 무엇도 강요할 순 없어.
가수 누군데?
버블 시스터즈. 어? 버블 시스터즈.
왜 그래 왜 그래?
내가 일부러 다른 가수 알려줬는데 그거 그대로 얘기했어.
안 하신다면서요.
가수는 아는데 가수는 아는데서 아니, 안 주워 먹는다면서요.
안 얻어먹는다.
가수는 아는데 혼잣말로 살짝 진짜 들릴까 말까 해서 저도 입 안 움직이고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뭐야? 몸이 기억한 거예요. 두 글자.
빅마마의
두 글자.
버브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아!
진짜로. 아, 진짜로 믿어주세요. 진짜
진호!
진호.
진호! 거부. 거부.
어?
어? 빅마마.
정답! 정답!
아!
자, 퍼포먼스 볼게요. 퍼포먼스.
것만 같아. 아직 끝이 아니야.
춤춰야 돼요, 춤! 댄스, 댄스!
어, 이 노래가 노래가 좀 어려워요. 어이.
이게 뭐야?
어, 뭐야, 뭐야? 한 번 더 볼게요. 한 번 더 볼게요. 한 번 더.
나의 꿈!
정답!
아까 무슨 춤이에요? 설명 좀 해주세요. 뭐, 뭔 춤 춘 거예요?
그 스트리트 파이터 가일춤이에요.
가일춤이에요. 아.
죽을 때. 나의 꿈!
어!
빅마마 노래 맞춰서.
전혀
깜짝 놀랐어 진짜.
아니 그냥.